안녕하십니까? 네, 새싹들이 힘차게 싹트고 있습니다. 여기가 큰 군락지인데요. 지금 이 낙엽 밑에 보면 이게 다 같은 식물입니다. 네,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무릇입니다. 옛날에 흉년이 들거나 식량이 떨어져 굶주릴 때 배고픔을 채워주던 구황식물이고요. 백합과의 알뿌리가 있는 다년초입니다. 전국에 분포합니다. 주로 산기슭이나 밭둑 같은 곳에 무리지어 자생합니다. 네, 봄에 잎만 뜯어 데쳐서 무쳐 먹어도 되고요. 또는 뿌리채 캐서 소금을 넣고 데친 후에 찬물에 담가서 아리고 매운맛을 우려낸 뒤 고추장 무침을 하면 씹는 맛이 부드럽고요. 매콤하며 별미입니다. 네, 뿌리를 캐서 간장에 졸여도 맛이 있고요. 아린 맛이 있으나 단맛도 있기 때문에 알뿌리를 약한 불로 고아서 조청을 만들어 먹으면 영양식이며 약성도 뛰어납니다. 네, 무릇은 인체에 없어서는 안 될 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인체 각 부분을 건강하게 기능하도록 하고요. 황은 정자를 살리고 양기 회복에 좋은 회춘의 묘약이기도 합니다. 네, 무릇을 몇 뿌리 캐봤습니다. 이 알뿌리를 주약재로 쓰고요. 한방에서는 면조화라고 합니다. 맛이 맵고 달며 찬성질이고 독성은 없습니다. 네, 매운맛을 내는 5가지 오신채 중에 하나고요. 즉 정력을 강화하는 강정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무릇에 독성이 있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독성이라기보다는 아린 성분입니다. 아린 성분은 이른 봄을 지나 성장할수록 강해지기 때문에 나물이나 고아서 엿등으로 식용할 때는 이른 봄에 채취해서 이용해야 합니다. 네, 무릇은 항암작용이 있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약재입니다. 해독작용과 어혈을 제거하고 분산시키며 고지혈증으로 탁해진 피를 맑게 합니다. 또한 혈당을 내리기 때문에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무릇은 또한 강심작용이 있습니다. 심장을 강하게 하는 약초로 심장의 수축력이 강화되고 심근의 긴장도를 높이는 효능이 있습니다. 심장병에는 황을 보충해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 몸속의 노폐물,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또한 붓기를 가라앉혀줍니다. 통증에 좋아서 근육과 골격의 동통, 팔다리의 통증, 허리와 대퇴부의 통증, 치통, 어혈로 인한 동통 등 각종 통증을 완화해줍니다. 네, 관절염이나 폐농양 등 각종 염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용 방법은 데쳐서 우린 후에 각종 식재료로 이용하고요. 약재는 알뿌리 말린 것을 하루에 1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또 생것을 지져서 환부에 발라줍니다. 네, 오늘 식용과 약재로 유용한 식물 무릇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